자, 일동제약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제가 금요일날 이제 수급을 보면서 이 전환사채 물량은 어느 정도 이제 다 시장에서 소화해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재밌는 포인트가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수급이 다 집계가 된 오늘 하나 더 추가가 됐는데 외국계 증권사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JP모건 다들 잘 아시죠? 골드만삭스, 그리고 메릴린치, 그리고 영국의 증권사 UBS도 좀 들어온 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왜 이제 일동제약에 투자를 하는지에 대해서 궁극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금요일날 기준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18억 정도가 들어왔고, 이게 현재 순매수 금액이 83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뭐 혹시나 전환사채 물량이 뭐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 정도면은 이 정도 물량은 뭐 충분히 흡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연기금이 현재 100억 이상 이제 투자 중인 순매수가 유지가 되고 있으니 저는 정말로 이제 먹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GLP-1에 대해서 이 노보노디스크와의 3상 이 결과에 대한 내용이 조만간 한 8월 중순쯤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요, 원래 FDA 관련된 소식들이 6월에서 8월 이 사이에 상당히 많이 나오는 이 계절적 특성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도 드려보면서 과거의 바이오 기업들 좀 돌아보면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됐는지, 신약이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신약보다 더 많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죠. 주가가 어떻게 뛰었는지 이런 내용들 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여러분들 재밌는 소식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황프로 응원하는 마음 담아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볼까요? 일동이가 <clears throat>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60분봉으로 좀 볼 건데, 그 몇 일간 단기 과열에 해당을 하게 되면서 단일가 거래를 좀 했었죠. 이런 식으로 한 3거래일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딱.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과열에 들어갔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고 오히려 유지가 된다라는 걸 보았을 때, 아, 이건 더 가겠구나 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보니 여구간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캔들이 많이 모여있죠? 이게 뭐냐? 지금 베이지색으로 띠가 쳐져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이게 매물대 차트예요. 매물대 차트. 그러니까 어떤 특정 영역에서 누가 매수 매도를 많이 일어났는지, 어디서 사람들이 많이 샀는지에 대해서 하단에 있는 거래량 지표를 위로 올리면은 이 매물대 차트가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디가 가장 많아요? 맞아요. 여기 14% 그리고 26%라고 써 있는데 26.8% 플러스 14.9% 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41.7%에 달하는 사람들이 지금 평단가가 어디예요? 여기 18,000원 선부터 여기 위에서 물타기나 혹시 불타기 안 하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영상 시청하신 분들 이 구간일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 있는 분들이 평단가가 지금 있다 보니까 아랫단을 잡으시니까 수익이 한 28%에서 30%, 많게는 상한가 한 번 정도의 수익 구간에 돈이 섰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구간이 있어요. 왜 그러냐? 우리 주식 시스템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상한가가 30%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좌의 30%가 찍히기 시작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거를 팔아야 될지 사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한다는 겁니다. 왜? 한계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고, 사실 일동제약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바이오 관련된 이슈들은 짧게 3달이에요. 최소 3달 정도를 봐야 돼요. 왜? 바이오 임상이라는 것 자체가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금액 단위가 수천억대에서 조 단위로 넘어가는 milestone을 지급을 해야 되는 건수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과값이 나오려면은 꽤나 변동성도 많이 나온다. 그리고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일동홀딩스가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들. 일동제약은 잘못 없습니다. 일동홀딩스가 일동제약의 주식을 담보로 해서 기존에 이제 300억 정도 융통했었던 거 있죠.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런데 일동제약의 현재 거래량에 비해서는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 NXT 거래소에서 갑자기 마이너스 10% 하락을 하게 되면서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여기서 좀 패닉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단계를 거치고 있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 월요일이면은 동부증권에서 가져갔던 145억 정도는 뭐 충분히 흡수가 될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이 금요일 하루 거래대금이 여러분 얼마였냐면은 384억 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사고 누구 팔고 이거 전부 다 더했던 게 384억이면은 나누기 반만 하더라도 150억 원 충분히 넘잖아요. 이 정도 양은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충분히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종토방 들어갔는데 무슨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 좀 많던데, 전환사채라는 건요, 정황상 이거를 전환을 해가지고 주식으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그게 물량이 몇천억 단위 뭐 이렇게 되면은 진짜 문제가 되는 건데, 몇백억 단위는 여러분들 시장에서 충분히 흡수가 가능했고 과거에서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횡보는 있을지언정 단일 폭락은 저는 없을 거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올 만한 물량도 없고요, 이제. 그리고 제가 수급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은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여러분들 뭐가 가장 JP모건 서울, 골드만삭스 이렇게 보이죠? 그쵸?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외국계 증권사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JP모건 서울하고 골드만삭스, UBS, 메릴린치. 근데 좀 중요한 게 이 UBS거든요. UBS가 특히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냐면 바이오 기업들과 신약의 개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투자를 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과거에도 어디에다 투자를 했었냐면 대표적으로 알테오젠. 알테오젠 주가 어떻게 됐어요? 바닥에서 얼마 올랐습니까? 5만원 하던 종목이 지금 40만원 갖고 50만원 가고 그랬어요. 흔히 말해 텐배거가 나왔죠. 그리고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비소세포암 치료제인 렉라자를 개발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꽝 하고 올라갔던 케이스죠. 얘도 바닥이 얼마였어요? 3만원 하던 종목이었다면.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바이오 시장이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구조적으로 이 FDA와 관련돼 가지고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보통 하반기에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은 이건 계절적 요인에 있는데 상반기와 하반기를 나누는 궁극적인 이제 분기점에 있는 게 6월이잖아요. 왜? 1년 12달을 반으로 쪼개면은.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FDA와 관련된 임상에 대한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바이오 기업을 운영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언제 가장 많이 신청할 것 같아요? 상반기, 하반기 실적에 대해서 얘기를 분명히 나올 텐데 1, 2, 그럼 3, 4 이렇게 해서 상하반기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리고 이게 다 더해서 연간 실적이 나와요. 당연히 여러분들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1, 2분기에 많은 돈을 써서 하반기 때 터트리게 되면은 기사 내오기도 좋잖아요.
직전 분기 대비 실적, 그리고 3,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연간 컨센서스 상회하게 뭐 이렇게 되면 주가 날아가는 건 일도 아니죠. 이러한 내용들이 다 복합적으로 있어가지고 보통 이 FDA와 관련돼서 임상에 대한 데이터는 보통 6월에서 8월 달에 많이 발표가 되는 게 이례적입니다. 특히나 이 이후에 나오기 어려운 게 근본적으로 10월에서 11월 이 사이에 미국의 FDA가 쉽니다. 쉬어요. 그냥 정부 기관인데도. 그러다 보니까 이 기간 안에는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나오기가 좀 어려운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그래서 6월에서 이 8월 사이에 대부분 많이 몰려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노보노디스크와의 지금 먹는 비만 치료제 GLP-1에 대해서 이 경구용으로 지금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 이것에 대한 데이터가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지난번에 일동제약에 대한 브리핑 제가 보여드리면서 저용량군, 중용량군 체중 감소 데이터를 보여드렸죠. 이걸 실제로 한양증권에서 나왔던 이 오병용 애널리스트의 자료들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실제로 데이터가 유효한 의미가 있는 데이터들이 많이 나왔다. 그러면서 경구용 GLP 약 신약은 매우 비싸게 거래된다. 여기 미래에 투자를 해라. 지금 시가총액이 4천억 원 미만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투자를 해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외에도 임상 이상 진행 중인 PARP1 저해제 베네다라프리도 있고, 그리고 코바 이런 내용들도 있다 보니까 매년 6천억 이상의 매출을 자랑하고 있는 중형 제약사입니다. 여기서 이제 대형 그리고 글로벌 빅파마로 넘어가는 이 분기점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미래에 좀 투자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일동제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 안에다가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상당히 좋고, 이 일동제약 주주님들이라면 여기서 많이 소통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일동제약 저도 실제로 보여주고 언제 이렇게 효자가 됐냐라고 하게 되면서 올려주고 있죠. 이제 저도 갖고 있다. 아시겠죠? 좀 신뢰 좀 가십니까? 저도 일동제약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주주 중에 한 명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보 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일동제약 주님들 여기를 좀 모여주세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4438-5734 여기로 일동이라 보내주시면 대응 자료, 그리고 앞으로 일동제약이 템배어가는 그날까지 지속 추적하는 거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동제약 주주님들한테도 이 단기적으로 좀 홀딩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단타 종목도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금요일날 좀 내용 같이 보여드리면은, 지난번에 금요일날 거래하신 분들 알겠지만 한화엔진 엄청나게 폭발했잖아요. 이 한화엔진을 제가 급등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이유도 설명드리고 왜 이걸 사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그 주가까지 끌고 갈 때 도움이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뭐 수익이 나야 버틸 때 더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죠. 돈 챙겨야 하는데 누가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한화엔진 기관의 매집이 시작됐다. 왜 이런 식으로 왜 올라가는지. 한화오션도 분명히 좋은 건 맞는데 지금 더 눈이 가는 건 한화엔진이다. 제가 이때 말씀드렸을 때 주가가 얼마였어요? 30,300원 보이시죠?
근데 한화엔진 어떻게 됐을까? 35,050원이죠. 저도 실제로 이렇게 보유 중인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다. 저는 평단가 27,000원에 잡았다. 그러니까 완전 급등하기 전에 이 종목이 급등 직전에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이런 내용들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여러분들 일동제약 주주님들한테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 여기로 일동이라 보내주시면은 대응 자료 단타 종목까지 같이 문자로 쏴드리고 소통방으로도 전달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동제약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저도 빅파마가 되기를 원하는데, 그 다음번 차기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있죠. 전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일동제약 다음으로 흔히 말해서 2배, 3배 더 나아가 10배거가 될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유가 있겠죠. 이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이재명 정부의 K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죠. 핫 스테이블 코인 이재명 정부가 주목하다. 이재명 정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한다. 정부가 밀어주는 가상자산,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연일 관련된 기업들이 엄청나게 상승세를 이어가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바닥 대비 몇백 원 하는 종목이 8,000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바닥 대비 주가는 5, 6배 가는 게 기본이죠. 카카오페이 또한 바닥에서 2만원에 출발하는 종목이 11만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엄청난 주가 폭등을 보여주었죠. 그러다 보니까 공식이 하나 생겼어요. 정부 정책에서 밀어준다라는 거는 주가 대폭등의 보증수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5배, 6배 올라간 이런 상황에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히든 종목이 하나 발견이 되는데, 그 종목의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매 영상마다 주가 폭등이 시작될 때 어떠한 패턴을 보여준다 말씀드렸죠. 여기 노란색 선 21선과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인 초장기 이동평균선을 올라타는 순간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고 나서 그리고 또 한 번의 횡보 이후, 그러나 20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최근 스테이블 코인이 완벽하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면서 시행이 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자 또다시 세력들은 주가를 폭등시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다수 매집의 흔적이 발견이 된 이 종목, 여러분들도 주가가 폭등 전에 5배, 6배 오르기 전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길에 천재일우의 기회가 지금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수급을 잠시 후에 보여드릴 텐데 외신에서도 이미 주목 중이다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DK 아시아를 비롯해서 주요 외신들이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 어마어마한 시장 전망치를 내놓고 있고, 이 기업이 최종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예측 결과들이 나오게 되면서 세력들이 비로소 지금 바닥에서 주가 5배, 6배, 더 나아가서 10배까지 띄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수급을 보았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앞다퉈서 매수를 하면서 전부 다 빨간색 불을 띄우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 뭐예요? 개인들만 이러한 시장 속에서 매도가 나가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물량들은 세력들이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기업은 여러분들이 투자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크게 좌지우지되는 황금주들보다는 황제주들과 다르게 단돈 얼마예요? 몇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가 훨씬 더 쉬운 그러한 기업이죠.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튀어 오르려고 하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은 주식시장에서 어떠한 포지션이에요, 여러분들? 정보가 빠른 친구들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통령은 이 기업의 모든 수혜를 받게끔 할 것이다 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앞다퉈서 매집을 해놨고, 국내 유일 스테이블 코인 최대 수혜가 예상이 되는데 이 규모가 얼마예요? 연평균 7,700억 규모의 코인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폭등이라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렸고 제가 드리는 황금주들 평균 수익률이 대부분 세 자리예요. 많게는 100%, 200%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거의 허다했는데, 이번에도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저한테 문자 당연히 빨리 보내주시면은 이미 1,000원대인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연락을 빨리 주셔가지고 2,000원대 잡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저는 이 종목이 10,000원 전에 매도할 거다라는 겁니다. 10,000원. 그럼 2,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예요? 5배. 3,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입니까? 3.5배 정도 되겠죠? 4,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예요? 2.5배. 5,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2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남겨주시면 이렇게 빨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허나 중요한 포인트, 절대 욕심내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영상 끝나기 전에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4438-5734 여기로 폭등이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약속 하나만 한다고요. 여러분 뭐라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욕심내지 말고. 여러분 종목은 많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우리는 10,000원 전에 매도하고 옮기는 걸로요. 아시겠죠? 이거 하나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